부평구 삼산도서관이 장애인들도 보다 편하게 책을 읽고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구립도서관으로 거듭났습니다. 지난 10일 삼산도서관은 노인과 장애인 그리고 거동불편자의 독서 활동을 돕기 위해 다양한 독서 보조기기를 설치했습니다. 더불어 정보 취약계층을 위해 장애인 정보 누리터를 조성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국립장애인 도서관에서 주관한 2020년 공공도서관 독서보조기기 국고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됐으며 국비를 포함해 총 1,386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삼산도서관의 장애인 독서보조기기 5종을 배치했습니다.
오늘 혹시 예약한 도서도 갖고 계신가요? 경우에는 저희 데스크에다 찾으러 가셔야 되고요.
이번에 신규로 마련된 독서보조기기는 시각장애인용 문자인식 음성출력 노트북, 청각장애인용 의사소통 보조기기, 휠체어 이용자를 위한 전동 높낮이 조절 책상 등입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대출하실 책 중에 혹시 다른 것도 찾으시는 거
이외에도 장애인 대체 자료로 큰 글자 책과 오디오북을 해마다 확충하고 있으며 도서관 방문이 어려운 장애인을 위한 무료 도서 택배 서비스 책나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앞으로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차별 없는 독서 환경을 제공해 정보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도서관의 사회적 역할과 공공서비스 강화에 만전을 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